야, 이거
빈티지.
예. 맛있어. 정아 어딨지? 아, 너무 힘들어. 고마워 정아야. 뭐지? 뭐지? 대박! 개좋아! 개좋아!
네.
야, 센스 오죠? 어떡해!
아유, 내 것도 있네. 아유, 너무 고마워요.
우리 장어 필요한 거 어떻게 알고? 진짜 우리 맨날 장어 없어가지고.
네.
생일 선물 고마워 정아야. 이게 뭐야? 개어려워. 너무 많이 나왔네.
살짝 살짝 살짝.
크로와상 냄새 엄청 좋아.
추가로
들어가려나? 들어간다. 망했다. 한 개씩 했어야 돼. 이건 좀 괜찮다. 이거는 좀 완전 성공. 맨날 이러고 살아, 주말에 아침에.
어.
좋니다.
되게 날씨 좋은 것처럼 나온다.
오.
와, 비주얼.
개쩐다. 찍어야겠다. 한 1, 2분만 찍을게. 응. 되게 이게 제일 간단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했는데 어.
풍성하게 했지?
이건 About Time 보여야겠네.
아, 숟가락. 이거 지금 본래 먹어야 돼.
어우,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정아가 가운데 게 제일 먹기 쉬울 거야. 가운데 거.
잘 먹겠습니다.
가운데 거.
어, 고마워. 자, 이렇게 세 개를 딱 해서 딱 사진 찍어야지.
얘가 물질 못하는데? <laughs>
아, 맛있겠다. 먹어봐야지.
잘 먹겠습니다.
응. 개 맛있다.
그랬어?
응.
맛있어, 맛있어.
어때?
맛있는데?
그치?
응.
1시 29분 거 타면 돼요.
아, 신기가 이렇게 추워서.
신키바 유키.
달달달달달달.
토요스로 기다려.
ここ合わせって書いてある。大丈夫。
大丈夫？これをこれに中にこう入れる。これ住所見えるように、見えないように。
何これ。あれ
ああ、その中。
じゃない？
貼るの？ああ、なるほど。ありがとう。
여기 옛날에 갔던 거 기억나? 이자카야?
안 나는데.
왜 안 나?
안 나는데.
여기 다행이다.
3名様ですと、今そちらと外のお席のご案
外がいい。
外の方で。
外の方でいい。
メニューご覧になって少々お待ちください。
はい。でをアイスで2つと、はい、ほうじ茶ラテを、ホットで1つ、あんバタートースト1つと、抹茶プリン。
はい、アイスでホットではい。
응. 이렇게.
어, 이쁘다. 아니, 저쪽에서 찍어. 아, 야, 비주얼이 끝장나는데?
그렇지. 역시 디저트 강국.
내 건 안 이쁘니까 안 넣어도 될 것 같아.
어.
디저트 강국. 역시나 4등분이야. 먹어?
어. 손님 먼저. 맛있어. 엄청 진해. 야, 먹어봐도 돼?
먹어. 우리가 좀 어때?
오, 진해. 오, 맛있어.
어때? 달아?
안다.
안 달아?
친구가 괜찮아, 멸망한다고 친구가. 사람 진짜 많다.
핫이야, 핫. 여기가 제일 좋아. 이 거리가. 조용하고 사람도 없고.
그러네, 사람 없네.
어. 찜 떠나야지. 아, 이뻐. 예쁘다. 뭐야? 피자 먹는 거야?
아니야, 그냥 음식 들어가.
예쁘다. 존예인데?
응?
너무 이뻐. 졸라 귀여워.
헐.
아, 컵 뽕뽕 근데.
맥주 담아 먹기 좋겠다.
그니까 너무 이쁘다.
주스.
메모리 카드 사서 남편이가 안 사줄 것 같은데.
어?
메모리 카드 사서 좀 아니, 아니.
사준다고?
또 산다고 하면은.
또 사면?
어.
바로 할 것 같다고?
어.
<laughs>
안녕. 라면아, 안녕해. 컵 이쁘지, 여기? 어떡해, 너무 귀여워, 컵. 야, 이거 너무 귀여워.
약간 빈티지. 에비앙이래. <laughs>
기네스 컵 있어. 기네스 컵. 아, 갖고 싶다.
다 광고네.
나 이거 사도 돼?
약간 기념품. 아, 그건 애기 거야, 애기 거죠.
귀여운데.
유치원생 거야. <laughs> 피부병 걸릴 거야.
뭔 피부병이야.
사람 개 많아.
레알?
되나?
아니, 자리 있어?
자리는 있을. 여기 진짜 괜찮아요?
색이잖아.
はい。
네,
します。メニュー。
はい、生ビール3つ。
生ビール3つ。生ビールが東京クラフトとカールスバーグ2種類あるんですが。
東京クラフトで3つで。
クラフトが3つ。
はい。とピリ辛ごまだれの焼き餃子1個とトマトカマンベールの餃子。
トマトカマンベール、はい。
はい、とポテトフライ。
ポテトフライ、はい。
はい、以上でお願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짠. 아, 너무 맛있어.
좋구만.
오, 되게 좋게 나왔는데?
오, 맞아.
아, 일본에서 살고 싶다. 너무 좋네.
<laughs> 갑자기 살고 싶어?
<laughs> 어.
어, 맛있겠다.
나 이런 거 좋아해.
그래?
약간 맘스터치 파파이스식 감자튀김.
어, 진짜 맘스터치 맛나.
トマトとカマンベールの焼き餃子になります。
괜찮네.
그래서 여기 조식가요 인기 많다니까?
어. 먹어보시죠.
보자. 짠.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맛있다.
응.
음. 음. 맥주가. 어, 치즈 대박.
맛있지?
먹어 하나씩.
맛있어. 아, 어, 맛있다. 짠.
나 칼스버거 되게 좋아해.
예.
나도. 맛있어. 카레시오였구나. 나는 카레가 들은 줄 알았네.
살짝 찍어도 되게 진하다 이거.
그래?
카레 맛?
어, 아, 그거.
뜨겁지? 뜨거울 것 같아.
어. 개맛있어.
맛있다.
여기 디저트도 되게 맛있게 잘 나오더라고. 디저트 많이 사먹으니까.
뭐
가서 2차 하자.
버스 가서 버스 타고 이제 장 보고 들어가서.
이거 엄청 촉촉해져. 그냥 영양크림 같아.
이거 사.
응.
이게 뭔가 제일 기본인 것 같은데?
맞지. 버스가 왔어요.
아, 정해.
정아, 너 연어 하나 마셔볼래? 아까 맛있더라.
두 개씩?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一個だけ大丈夫です。
그래, 大丈夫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겁나 웃기다. 시식 권유당했어.
강제로 먹으라고 갖다 줬. 라자냐.
어때?
맛있는데?
나도 한 입 줘봐.
맛있는데? 한국 탄산수 비싸? 얼마야?
그거 뭐야?
고춧가루.
배추 냉장고 넣어. 나 너무 냉장고 여는 거 진짜.
탔어. 조금 탔다. 탄내나, 탄내나. 맞다, 탄내다.
아, 맛있겠다, 나한테.
그치?
아직 안 넣은 거지?
아, 안 넣었어. 아, 그냥 한 마리 다 넣어야겠다. 귀찮다.
너무 넘치겠는데? 조그매는 줄어들고
아, 이거 혼자 넣어야겠다.
저 <laughs> 턱없이 모자랍니다만. 되겠지. 내 줄어들어, 너처럼.
그치? 아, 화장실이구나. 배추 다 자른! 남자친구가 나카노에서 사온 마라샹궈 소스인데
조심해.
존맛이겠다.
문 좀 열어놓으면 괜찮은 것 같아. 냄새 나가지고. 짠!
와, 대참사. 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맛있지? 상큼하지 않아 엄청?
오, 맛있다.
맛있지?
잘 먹겠습니다.
드셈, 드셈, 드셈.
야, 정훈아! 졸라 예뻐.
대박!
와, 야, 여기 명당인데?
대박!
여기 개명당인데?
개신기해.
비 오죠?
좋다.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막 보이더라고. 그래서 막 사람들이 다리 위에 서가지고 막 다 구경하고 있고 그래. 근데 기사님이, 그 운전하는 기사님이, 아, 지금 한강 그거 불꽃 축제 하고 있으니까 좀 천천히 달린다니까 전철 안에서 감상하시라고 그러면서 천천히 달려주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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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겁나 로맨틱 가이.
그러니까. 아, 집에서. <laughs> 아, 있네.